복숭아 맛있어요. <laughs> 계속 먹네. <laughs> 복숭아 맛있어. 응, 음, 어, 거의 꽤 먹었네. <laughs> 어, 그래. 아 그래. 떨어트렸어 응, 음. 자. 다시 넣어주세요. 잡아주세요. 그치, 그치. 어이구. 음, 안 잡혀. 미끌미끌. 미끌미끌 잡히지 가 않아. 자, 자, 자. 잡아봐. 응. 음. 어, 자. 아, 입부터 나와. 음, 맛있어라.